안녕하세요, 친구들. 자, 오늘은 사무엘하 말씀을 함께 볼 거예요. 자, 2 Samuel 5 말씀 같이 볼게요. So all the elders of Israel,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들이, 자, 여기 elder라는 말은 나이가 더 많은 손윗사람을 의미하는 것인데 오늘 본문에서는 장로들이라는 뜻으로 쓰였어요. 자, came, 왔어요. 누구에게 왔을까? To the king at Hebron. 헤브론에 있는 왕에게 왔대요. 자, and the king David, 그리고 그 왕은 다윗 왕이었죠. 다윗 왕은 made a covenant with them. 그들과, 그러니까 elders와 장로들과 약속을 했대요. 자, 약속을 했는데 어디에서? At Hebron before the Lord. 헤브론에서 하나님 before 앞에서 약속을 했어요. 자, and they, 그리고 그들은 anointed, 기름을 부었대요. David king over Israel. 이스라엘 나라 위에 데이비드를 왕으로 삼는 기름을 부었다네요. 자, 오늘 본문 전에 다윗은 이미 또 기름 부음을 받은 적이 있어요. 바로 사무엘 선지자에게서부터 받았죠. 그리고 나서 지금 오늘 다시 기름 받기까지 상당히 많은 시간이 걸렸어요. 수십 년의 시간이 걸렸는데 그 기간 동안은 헛된 시간은 아니었어요. 선생님의 생각에 그 시간은 다윗이 정말 훌륭한 왕이 되기 위한 연단의 시간, 그러니까 훈련의 시간이었고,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정금같이 하나님께 나오는 날이 된 거예요. 우리도 다 영적으로는 하나님께 anointed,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이죠. 이렇게 다윗 왕처럼, 왕이 된 다윗처럼 우리도 왕 같은 제사장인 것을 잊지 않는 선생님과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다음번에 다시 만나요. 바이바이.